포르쉐를 꿈만 꾸고 살기엔 인생은 너무 짧아요. 통장에 진짜 로또 없어도 이 8천 감가 개처맞은 포르쉐 박스터는 타보고 되져야 하지 않겠습니까, 형님들?
Don't like you know how I sound like.
형님들 꿈만 갖고 샀다간 진짜 잣된 동생들 많이 봤기 때문에 신차가 1억 3천 빠따에서 현재 5천에서 6천 빠따까지 떨어진 박스터 사도 되는지에 대해서 라가리 checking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짝짝짝짝짝. 첫 번째, 일단 짜세발입니다. 1억짜리든 5천짜리든 포르쉐는 포르쉐죠. 뒷대가리 짜세가 스포츠카 뭐 911 이런 거 빼고는 완탑입니다. 6천 빠따 갈겨서 타면 이만한 가우다시엔 짜세 찾아보기 어렵죠. 하지만 사람이 멋입니다. 동네 바리에서 새벽에 병신처럼 민폐 주고 다니면 제보해 주십시오. 절름발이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전문가고요. 개쌉소리고요. 두 번째, 여자 꼬시기가 롬나 쉽습니다. 사실 면상까지 좀 반반하고 강맹이까지 잘 깐다? 거기에 박스터 탄다? 이건 게임 끝입니다. 날간색 박스터 사시고 섹시 뒤지는 면상 가꾸시고 마지막 중요한 뻐꾸기는 라진성한테 500 내고 강의 받으십시오. 개쌉소리고요. 람십대에 본인 능력으로 살 수 있다면 꼭 타보고 돼지시길 바랍니다. 린심이죠. 세 번째, 인생이 심심할 때 사시면 최고입니다. 인생 살기 심심하거나 재미없다? 3천만원대 뼈다구 처먹은 거 사시면 인생 개 재밌어집니다. 수리비 1,000만원씩 우습게 두 번 쳐맞으면 인생 실전이구나, 롯데기 전에 정신 차려야겠다 소리가 절로 나오죠. 제가 경험을 많이 해봤죠. 개쌉소리고요. 분수에 맞는 차를 사자. 라진성앤 중고차.